코로나19 걸리게 되면 당장 목숨을 잃을 수도 있고, 또한 걸리지 않게 되더라도 경제활동이 위축되게 되면서 굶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위기의 순간을 만들고 있는 코로나19. 그렇지만 코로나19 환경에서 왜 억만장자 수는 많아진 것이며, 또 억만장자 그 수중에서도 부모로부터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게 아무것도 없는 맨몸뚱이 흙수저가 어떻게 억만장자가 되는 그 비율이 높아지는 것인지, 포브스가 알려주지 않은 그들이 적은 글과 글 사이에 여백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백의 미를 오늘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본 내용 진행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자면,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모든 내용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상업적 목적, 개인적 목적의 블로그 게재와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한 무단 도용 및 전제 재배포를 금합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를 통해서 수년 전부터 분석한 내용들을 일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근데 그 내용을 갖다가 본인이 분석한 것인 마냥 가져다가 쓰시게 된다면 근거 자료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 근거 자료를 갖다가 쓰게 되는 우매한 그런 일을 하지 않으시기를, 그렇게 된다면 법적인 테두리에서 만나 뵙게 된다는 것, 강제 팬미팅이 진행된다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례가 있죠, 최근에. 네, 오늘 이제 준비한 주제, 포브스 2021년 세계 억만장자 순위, 코로나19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의미인가. 포브스 경제 잡지가 순위 세우는 걸 굉장히 잘하는데 이번에 순위를 세웠어요. 2021년 4월 5일 기준 주가와 환율 기준으로 세계 억만장자를 이제 산출을 하게 됐죠. 1위는 이제 제프 베조스, 일론 머스크 뭐 이런 사람들이 순위가 세워졌고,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바로 이 데이터가 되게 돼요. 억만장자의 수, 여기에 이제 붉은색 선으로 나타난 게 억만장자의 수가 되게 되고, 억만장자가 갖고 있는 순자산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나게 됐죠. 여기에 보게 되면 1987년에 억만장자 수에서 지금 2021년 4월 기준 데이터까지 억만장자 수가 매우 엄청나게 증가가 되게 됐죠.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와 같이 부가 증식이 될 것이고 억만장자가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2020년에 코로나19가 발생되게 되면서 억만장자 수가 다소 감소됐는데, 왜 2021년 여전히 코로나19로 주요한 실물경제가 정상가동이 못되는데 억만장자 수가 폭발적으로 더 증가하게 된 것인가? 의문이 생기게 되지만 이 포브스는 순위만 세울 뿐, 그리고 부의 증식, 부자의 수가 늘어난 것만 표기를 할 뿐 어떠한 설명도 할 수가 없죠. 왜냐? 그들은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체계 체계를 갖추지를 못했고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이 무엇인지 개념조차 없기 때문이죠. 여기에 지난 공개방송들을 통해서 수없이 살펴본 내용, 요 자료에 그대로 몇 가지만 저희가 공개방송을 통해서 공유드린 내용을 갖다가 붙입니다. 자, 달라진 것은 밑에 이 자료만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지게 됐냐면 2003년도서부터 2000년 초반에 글로벌 경제는 호경기가 진행되게 됐고, 호경기가 진행되게 되니 글로벌 경제 호경기 기간에 당연히 억만장자의 수가 증가되고 억만장자의 순자산이 증가가 되게 되고, 2010년도서부터 글로벌 설비투자 호경기, 2013년도서부터 글로벌 부동산 호경기가 증가되게 되면서 글로벌 경제 호경기 환경이 갖춰지게 되면서 다시 억만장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먼저 이 두 이야기를 좀 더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살펴보게 되면 2000년 초반과 2010년, 13년에는 어떠한 글로벌 경제 조건이었는지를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먼저 글로벌 경제가 호경기가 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있죠. 첫 번째는 부동산 주기가 호경기, 두 번째는 설비 투자 주기가 호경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호경기를 나타나게 돼도 글로벌 경제는 yes, 호경기가 진행이 되게 돼요. 먼저 설비 투자, 글로벌 설비 투자 경기를 살펴볼 수 있는 대표 지표 중 이 구리 가격을 보고서는 이 설비 투자 호경기인지 불경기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국제 구리 가격에 녹색 선으로 녹색 비행기 궤도 수명 주기를 나타나게 됐어요. 수명 주기는 제일 밑에서부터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구성이 되게 되고, 어떠한 기업의 주식 가격이 되었던, 어떠한 경제지표의 지표값이 되게 되었던 태동기를 넘어서게 되면 쇠퇴기까지 상승하는 상승생애가 만들어지게 돼요. 쇠퇴기에 도착하게 되면 소멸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생애를 만들기 위해서 출발했었던 태동기로 귀향하는 불교의 윤회 과정이 진행되게 돼요. 이와 같은 수명주기론, 반도체 수명주기가 짧아진다, 스마트폰의 제품 수명주기가 짧아진다, 철학에서 말하는 생로병사, 불교에서 윤회의 원리 모두 사회과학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과학에 속하는 theory는 학문 분야를 막문하고 통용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 원리가 그대로 여기에 적용이 되게 되고, 이와 같은 수명주기를 이와 같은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에 접목한 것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지적재산권에 포함되게 돼요. 일부 국내 분석자료, 일부 해외 분석자료를 보게 되면 이와 비슷한 선을 찍찍찍 그은 것은 있게 되지만, 이와 같은 수명주기론, 어떻게 수명주기를 구분하고 수명주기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를 어떻게 수치적으로 검증하는지에 관련돼서는 어느 것도, 전 세계 어느 것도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과 같은 수명주기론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이것이 저희의 지적재산권이 되게 되고, 그렇지만 이와 같은 지적 재산권을 만든 이유는 시각적 분석이에요. 달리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방식의 기술적 분석이 되게 되죠. 여기에 선으로 나타난 것들이 데이터예요. 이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상관관계를 검증을 하고 또한 이것을 여러 이제 수치적으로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서 확인된 것을 더 많은 분들과 복잡한 이야기가 필요 없이 더 많은 분들과 컨센서스, 쉽게 공감할 수 있도록 인간이 진화 과정 속에서 두뇌 정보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인 시각 정보를 가지고 이와 같은 그림으로 나타난 게 이와 같은 저희 기술적 분석 자료 수명주기론이 되게 되죠. 그래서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오게 되면 구리 가격의 수명주기를 보게 되면 이미 2000년대 초반에 2003년을 넘어서게 되면서 이와 같이 쇠퇴기까지 상승하는 상승생애가 진행이 됐어요. 바로 이 시기가 글로벌 설비투자 호경기가 진행됐었던 시기이고, 이러한 시기에 억만장자 수가 증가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 쇠퇴기에 도착한 구리 가격은 상승생애가 종료되게 됐고, 남은 것은 제일 밑에 있는 태동기를 귀향하는 윤회 과정이 진행이 되게 되는데, 중간에 이 붉은색 선으로 나타난 게 평균 상승 속도를 의미하는 경유지예요. 경유지에 이르게 되면 적어도 1회 이상의 반등이 만들어지게 되죠. 이 반등이 2010년도서부터 만들어지게 됐고, 이 반등되는 기간, 다시 글로벌 설비투자 호경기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이 반등되는 기간, 두 번째 자료였죠. 반등되는 기간 2010년도서부터 억만장자 수가 증가되는 현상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냐 아니냐 갖고 의미 없는 그 논쟁을 하는 뉴스 기사들을 받고 이미 공개방송에서 다뤘죠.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라고 말하려고 한다면 원자재 가격이 많이 상승했냐 적게 상승했냐 이거 갖고 따지는 것이 아니죠. 원자재 가격이 지금 수명주기상에서 어디에 와 있는데 얼만큼 상승한 건지 그게 중요하게 됩니다. 예를 들게 되면 쇠퇴기의 수명주기가 이제 막바지에 와 있는데 여기서 상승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죠. 수명주기가 출발되는 태동기를 넘어서 상승이 진행되는지가 중요하게 되고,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라고 말하려고 한다면 2000년 초반같이 태동기를 넘어서 쇠퇴기로 향하는 상승생애가 진행될 때가 원자재 슈퍼사이클이라는 개념이 적합하고, 현재는 상승생애가 아닌 경유지 상방에서의 그냥 반등 국면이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글로벌 설비 투자의 호경기 주기는 맞기는 한데 원자재 슈퍼사이클 개념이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제한된 반등 국면이 진행되고 있을 뿐이에요. 요 수명주기 자료가 그래서 이와 같은 그림 자료가 함축적인 매우 중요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것은 글로벌 경제가 호경기를 나타내는 것 중에 설비 투자 주기가 이러한 기간대에 설비 투자 호경기가 진행됐다는 것을 확인을 해봤고, 2013년도서부터 다시 억만장자 수가 더 격하게 장기간 동안 증가해 왔는데, 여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죠. 바로 방금 전에 설명드렸었던 설비 투자 호경기 말고 부동산 주기를 볼 필요가 있죠. 여기에 미국, 영국, 일본, 중국, 대한민국, 기타 등등의 대부분의 지구상에 존재하는 국가, 주택가격지수 데이터가 있다면 다 여기다가 도식화를, 시각화를 하게 된다면 국가가 다르고 서양, 동양, 선진국, 중진국, 후진국, 산업 특성이 틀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같은 기간에 세계 대부분의 국가의 부동산 가격이 같이 움직임을 볼 수가 있죠. 1989년에 미국의 부동산 가격의 피크, 꼭지가 만들어지게 됐고, 대략 17년 뒤에 2006년경에 다시 피크가 만들어지게 됐죠. 이와 같은 17년 주기로 피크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경제학자 한센이 발견을 하게 됐죠. 초기 5에서 6년은 부동산 불경기, 6년이 넘으면서부터 부동산 호경기가 진행이 되게 된다. 즉 2013년도 이후에 억만장자 수가 더 격하게 증가된 이유는 설비 투자도 호경기, 부동산 주기도 호경기가 중첩되게 되면서 억만장자 수가 더 폭발적으로 증가되어져 왔죠. 그러다가 이제 2016년도서부터 지금도 어느 곳에서도 거론조차 하지 않고 분석조차 하지 않았었던 미국의 중앙은행의 대규모 보유자산 매각이라는 게 진행이 되게 됐고, 2016년도서부터 2019년 8월까지 매우 대규모로 보유자산을 매각하게 됐어요. 대규모로 시중에 매각하는 보유자산의 가격만큼 미달러 유동성이 사라지게 됐고, 미달러 가치는 2016년도서부터 2019년 8월까지 초강세 현상을 나타낸 바 있죠. 미국의 중앙은행 미 연준은 2019년 4월서부터 국내외 언론들을 통해서 공유를 해왔었죠. 우리 대규모 보유자산 매각할 거야. 이와 같은 뉴스를 접하자마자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미연준의 대규모 보유자산이라는 게 어떻게 해서 증가가 되게 됐고, 저 대규모 보유자산과 글로벌 유동성과는 어떠한 연관을 갖게 되는 것인지를 분석을 해서 진척도를 살펴왔었고, 이 대규모 보유자산이 매각되게 되면, 종료되게 되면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되게 되면서 2018년 12월 공개방송에서 언급했었던 2019년 기간 글로벌 경제의 인플레이션 현상 강화, 그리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상승 추세가 더 강화될 것이라는 내용을 공유해 왔었죠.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니 이 두 주기가 겹쳤더라도 유동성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서 이와 같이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이 둔화 내지 침체세를 나타내게 됐고 억만장자 수의 증가세도 둔화되게 됐죠. 근데 코로나19가 발생되게 됐고 코로나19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억만장자 수가 이전보다 더 폭발적, 이전 고점대를 넘어서 폭발적으로 증가된 것인지 question mark가 달리게 되고 포브스에 아무리 전화를 걸어서 떠듬떠듬거리는 영어로 물어보게 돼도 영어로 대답을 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답을 못하죠. 왜냐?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이런 현상이 왜 발생된 건지 설명을 못하고 국내 언론들이 늘상 하는 머릿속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 경제 위기가 발생되게 되면 돈 있는 사람들은 더 돈을 많이 벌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네가 만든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건 또 맞지 않는 얘기예요. 돈을 가진 사람들이 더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여기에 빨간색 선으로 나타낸 게 self-made예요. 스스로 자기의 자산을 불려서 억만장자가 된 그 비율이 2001년, 2011년, 2021년 오메오메 왜 이렇게 많아진다냐. 돈을 가진 사람들이 위기 상황에서 돈을 더 벌게 됩니다가 아니라 자수성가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코로나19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부모로부터 단돈 100원 하나 받은 거 없고 조상에게 받은 것은 마이너스, 재산 물려받지 않겠습니다. 도장 꽝 찍어서 그 마이너스 빚을 안 갚게 된 것만이라도 안 갚게 된 것만이라도 다행인 사람이 억만장자가 되는 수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포브스 자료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이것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되게 됩니까? TV만 틀게 되면 코로나19 때문에 생을 달리하시는 분들 보도가 되고, 그리고 코로나19 때문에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는, 전 세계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방영이 되게 되면서 굉장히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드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까? 이미 공개방송에서 우리는 살펴봤죠. 여기에 빨간 선으로 나타나는 게 미달러 통화 유통 속도예요. 자동차의 엔진 회전 속도 RPM과 같이 미국이라는 경제를 바스켓으로 나타나게 된다면 미 달러 유동성이 임계 수준까지 차오르게 된다면, 차올리는 것은 물론 이제 경기부양 정책이 되게 되겠죠. 차올리게 된다면, 얘가 임계 수준에 이르게 된다면 RPM 회전 속도가 그때서부터 빨라지게 돼요. 즉 통화의 유통 속도는 공급하는 통화 규모에 비례하게 돼요. 그래서 통화의 회전 속도를 늘리고 싶다면 공급하는 통화 규모를 늘려야지 되죠. 대한민국의 경제가 임계 수준의 통화 유통 속도를 하향 이탈했다면 원화의 유동성 공급 규모를 더 늘려줘야 되는데 부동산 규제는 얘를 늘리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폭발합니다. 얘를 꽉 틀어막고 있는 거죠. 얘가 멈춰서야지 되죠. 먼저.
보게 되면 이 통화 유통 속도가 증가된다는 것은 미국 실물 경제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각 주체의 화폐 한 단위의 회전 속도가 빨라졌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는 바로 기업들이 되고 기업의 이익이 함께 증가되는 현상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다만 2020년에 들어와서 코로나19로 2020년 4월에 미국의 실물 경제가 완전히 멈춰서게 됐고, 미국 기업 이익은 이와 같이 급격한 침체세를 나타내게 됐고, 미달러 통화 유통 속도도 침체 현상을 나타내게 됐어요. 그러자 미국은 2020년 3월과 4월에 2조억 달러가 넘는 경기부양 재정정책, 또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경기부양 통화정책을 진행을 하게 됐고, 이와 같이 무제한으로 매우 강력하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을 넘어설 정도로 미달러 유동성을 공급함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2020년 1분기, 2020년 2분기까지 통화의 유통속도는 침체되는 현상이 만들어지게 됐어요. 근데 이게 바로 2020년 3분기에 멈춰서게 됐죠. 최근에 보도된 언론 보도를 보게 되면 미국의 중앙은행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이 현재가 미국 경제의 변곡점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우리는 중고등학교 때 수학을 배웠죠. 변곡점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락세가 상승세로 전환되는 것을 말하든지 상승세가 하락세로 전환되는 예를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말한다는 것을 수학에서 배웠어요. 근데 지금 미국 경제는 2020년 12월 이후에 고용지표가 상승세가 더 강화되어 오고 있는 중이죠. 달리 말하면 이미 상승세가 진행되는데 현재가 변곡점이다? 수학적으로 말이 되지가 않죠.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이미 공개방송을 통해서 2020년 3분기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 통화의 유통속도의 침체 현상이 끝난 3분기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중앙은행에서 낮은 아주 싼 이자를 주고 돈을 빌려와서 여기에다 자기네 이제 이득을 합쳐서 시중에 자기네가 빌려온 돈보다 더 많은 이자를 받아 챙기는 곳, 부가가치를 만들지 않는 돈의 도매상들, 달리 표현하면 상업은행, 한국식으로는 우리은행, 기업은행, 도매상들이에요. 돈의 도매상들. 이 도매상들의 실적이 3분기를 기점, 2020년 3분기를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증가가 되게 됐죠. 그래서 파월 의장이 잘못 말한 것은 미국 경제의 변곡점은 변곡점이라는 수학의 개념에 따르면 2020년 3분기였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확인했고 그 이후의 과정도 검증해오고 있죠.
미달러의 침체 현상이 종료된 이 시점에 미국의 기업 이익은 폭발적으로 다시 개선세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즉, 코로나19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말하지만 지금 기업들의 이익은 개선되고 있는 것이고, 경기부양정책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보다 더 격하게 강하게 선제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실물 경제는 코로나19의 감염 확산만 제어될 수 있는 집단 면역이 갖춰지게 된다면 매우 빠르게 탄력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죠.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코로나19 환경성 속에서 분명히 2020년도에 코로나19가 발견됐을 때 전파가 되는 과정 속에서 언론들을 통해서 굉장히 접할 수 있었던 공포스러운 단어, 경제대공황. 경제대공황을 넘어서는 경제충격이 우려된다. 미국 경제 멈춰섰다. 중국 경제 멈춰섰다. 유럽 멈춰섰다. 그런 다음에 말을 살짝 바꾸죠. 2020년 상반기에는 미국이 생각 밖으로 매우 공격적인 경기부양정책을 진행했기 때문에 큰 위기는 없을 수는 있다. 근데 얘가 하반기로 가게 되면서 상업은행이 붕괴되게 되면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이 금융권이 붕괴되게 되면서 경제대공황이 다가올 거야 라는 뉴스 보도를 대부분의 언론사들이 이와 같은 보도를 했었죠. 근데 이 당시에 저희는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글로벌 경제 및 글로벌 금융시장을 조망하게 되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구분되는 사계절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게 되고, 언론이 말하는 경제대공황은 겨울의 장세 조건에서 발생되게 됩니다. 우리는 봄의 장세에 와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그 분석 내용을 다른 각도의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검증해 왔었죠. 그 결과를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글로벌 경제의 호경기의 특징은 상업은행의 대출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연체율이 감소돼요. 즉 이자와 원금을 떼지 않는다는 거죠. 글로벌 경제의 호경기의 조건은 대출이 증가됨에도 연체율이 감소되게 돼요. 글로벌 경제의 불경기의 조건은 대출이 증가되는데 연체율이 급증하면서 대출이 감소되는 현상을 공통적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죠. 현재 경제대공황의 조건입니까? 아니다라는 것을 이 당시에 이 지표를 통해서 살펴본 적도 있죠. 파란 선으로 나타낸 상업은행의 연체율이 2008년 이후 하향 안정세가 그대로 진행되고 있어요. 2020년 얘는 4분기까지예요.
대출은 증가됐죠. 자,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여러 복잡한 거 생각하지 말고 대출이 증가됐는데 연체율이 하락세, 뭐 글로벌 경제 호경기 주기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어요. 못 믿겠습니다. 눈으로 본 걸 눈으로 보면 돼요. 어렵습니다. 눈으로 본 걸 이해, 본인이 갖고 있는 고정관념하고 연결해서 이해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어렵다는 생각이 들게 돼요. 어려울 게 없어요. 빨간색 선 올라가 파란색 선 내려와 글로벌 경제 호경기. 빨간색 선 올라가 파란색 선 내려왔어. 글로벌 경제 호경기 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달리 표현하면 2010년도서부터 시작된 글로벌 설비투자 호경기, 2013년도서부터 시작된 글로벌 부동산 호경기 주기가 현재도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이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내용이 말해주고 있죠. 달리 말하면 글로벌 경제 호경기 주기, 설비투자 호경기, 부동산 호경기, 설비투자 호경기 중첩된 시절, 이 주기가 그대로 진행되고 있기에 실물 경제가 정상 가동되지 못하고 부분 가동되는 상황 속에서도 이와 같이 억만장자 수가 증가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외면하지 말아야 되는 현실은 코로나19 상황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빨간색 선으로 나타낸 자수성가 흙수저 또는 흙으로 된 수저마저 갖고 있지 않던 사람들이 어떻게 억만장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된 것인지, 이것은 코로나19라는 표면상으로의 굉장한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부양정책이 일정 기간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진행됨에 따라 더 많은 기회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인지해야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제 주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코로나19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의미인지, 과연 언론에서 보도하는 바와 같이 공포스럽고 굉장히 위급한 고난의 시기인지, 아니면 자신의 삶이 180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의 시기인지, 과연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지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동안만이라도 심각히 생각해 봐야 되는 시기가 아닐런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드리는 화두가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공개방송이 화요일, 목요일 밤에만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월, 화, 수, 목 중에는 이와 같은 네이버에다가 이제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어를 치시게 되면 블로그에 이와 같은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블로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매일 두 개 정도씩 그날 이제 분석한 내용을 올려드리게 되고, 블로그에는 매우 단편적인 얘기만 좀 분석한 내용을 공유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연관 검색어에 보게 되면 주상지라고 여기 조회가 돼요. 조회수가 좀 이제 많아져 갖고 연관 검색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주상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세 번째 거 얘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주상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제지표 카페가 연결이 되게 되고, 여기에 올리는 시황은 블로그에 공유된 것보다 좀 더 심층 분석, in-depth review가 된 내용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블로그 내용을 통해서 블로그와 카페를 통해서 매일마다 그 분석된 내용을 참고로 하실 수 있는 자료를 제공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평일날 퇴근한 뒤에 소중한 주무시기 전까지의 소중한 여가 시간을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공개방송 밤을 잊은 그대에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늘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고자 지독, 중독, 고독의 3독의 정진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진행하는 3독의 정진의 마지막 단계는 여러분들의 구독이 된다는 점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